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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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빰 빠바밤 빰빰빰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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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빠바밤 빰빰빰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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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빠바밤 빰빰빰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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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빠바밤 빰빰빰 빠밤 빠밤.
어느덧 북소리가 귀를 덮치기 시작합니다. 완연한 여름입니다. 저희는 저녁마당 MC를 맡은 하동윤, 저희 방송도 어느새 4회차를 맞이하게 됐는데요.
이유림입니다.
아쉽지만 이 상반기 개편의 결과로 저녁마당은 오늘로 마지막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네, 그렇지만 마지막은 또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니까요. 저희는 추후 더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이 마지막인 만큼 알찬 방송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그동안은 좀 특이한 서울대생들을 위주로 만나봤다면 오늘은 정말 평범한 서울대생을 만나볼까 합니다.
네, 남들보다 크게 뛰어난 것은 없지만 서울대에서 누구보다 행복한 대학 생활을 즐기고 있는 분입니다. 인류학과 김민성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서울대학교 인류학과 18학번에 재학 중인 김민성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민성님, 본격적인 진행에 앞서 한 가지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서울대생이라면 모두가 좀 대단하다라고 평가할 법도 한데 자신을 평범하다라고 표현했어요.
네.
그런 이유가 있나요?
저는 뭐 생긴 것도 평범하고 성적도 평범하고 대학 생활에 있어서도 좀 평범한 것 같고 그래서 좀 그런 생각들 때문에 평범하다고 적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렇다면 정말 평범했는지 민성님의 어린 시절부터 돌아보면서 민성님의 지금의 모습을 만든 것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민성의 역사 코너 바로 시작합니다.
지금의 민성님 모습으로는 뭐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굉장히 귀여운 모습인데요.
네.
혹시 언제적 찍은 사진인 건가요?
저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마도 한 4살 때쯤에 그 서울 대공원 가서 찍은 사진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 번거지 모자랑 그 주황색 그 아디다스 셋업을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서울대공원.
그래서 항상 저 옷을 입고 번거지 모자 쓰고 다녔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니, 사실 번거지 모자 같은 경우에는 이 유행이 한참 뒤에 찾아왔는데 약간 어떻게 보면 패션을 좀 선도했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건가요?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사실 저 번거지 모자를 쓴 이유는 당시에 그 드라마 야인시대라고 상당히 인기를 끌었었는데 그때 그 사람들이 그 벙거지 모자를 쓴 걸 보고 아, 되게 멋있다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네. 네.
그래서 할아버지한테 사달라고 엄청 떼썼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어린 마음에 그 야인시대에 나오는 그 인물들이 좀 멋있어 보였군요.
그렇죠. 뭐 어르신들이 이제 또 나가서 야인시대 노래 불러봐라 하면 열심히 춤추면서 부르고 그랬었던 기억이 있네요.
음,
네, 아주 끼가 넘치셨던 것 같은데요. 이 서울대를 저 때부터 가야겠다, 공부를 잘해야겠다 이런 목표를 저 때부터 가지고 있었나요?
사실 어렸을 때부터 공부를 잘한 건 맞는데 뭐 제가 어떤 뚜렷한 목표가 있었던 건 아닙니다. 이제 부모님께서 당시에 닌텐도 DS나 어떤 게임기 아니면 뭐 신발, 캐릭터 신발 같은 거 사주신다고 공부를 잘하면 사주시겠다고 하면 시험을 잘 봐오고 약간 그런 느낌이었고, 사실 그렇게 공부하니까 성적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고요.
음, 음,
그래서 서울대를 목표로 한 적은 사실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음.
다음 사진은요, 고등학교 때 사진인데요. 상당히 개구쟁이시네요.
사실 저 사진은 고등학교 가기 전에 중학교 3학년 때 이제 졸업장 받아들고 졸업식 날 찍은 사진입니다.
아, 중3이군요.
제 학창 시절 돌아보면 이제 특히나 고등학교 때 남들 웃기는 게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뭔가 특이 행동을 하고 다녔던 학생으로 다들 기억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음.
뭐 사물함 위에 올라가서 자고, 뭐 이상한 뭐 머리 밀고 다니고.
아, 그때부터, 근데 지금 본인이 평범한 서울대생으로 지금 나왔는데, 어떻게 보면 별로 그렇게 평범하지는 않았던 그 학창 시절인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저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동의합니다. 서울대 오기 전에는 좀 특이했던 것 같아요.
음. 자, 그럼 이제는 마지막 사진으로 저희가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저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 외모로 봤을 때 대학교 때 돼서 찍은 사진 같은데 맞나요?
네, 저 사진은 이제 대학교 때, 대학교 1, 2학년 때 특히나 제가 항상 지금도 붙어 다니는 친구들이 있어요. 제 그 친구들의 본가에 놀러가는 행사를 방학 때마다 했었는데, 이제 저기 있는 맨 오른쪽에 있는 친구의 지금 포항에 가서 찍은 사진입니다.
음,
저는 대학교 1, 2학년 때 굉장히 낭만적인 대학 생활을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친구들이랑 뭐 밤에 갑자기 한강에 가기도 하고, 아니면 뭐 매일매일 낙성대 공원에 다 같이 가서 뭐 사회 문제에 대해 함께 토론해 보기도 하고.
오. 아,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학구적인 열정과 또 놀이에 대한 열정이 두 가지 열정이 모두 다 있었던 대학 생활이었네요.
아, 네, 그렇죠. 네.
근데 또 힘든 점은 아까 이제 유림 씨가 물어봤지만 또 그 와중에 힘든 일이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떤 점들이 가장 민성님을 좀 힘들게 했나요?
사실 대입병이라고 하잖아요.
아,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혹시 대입병 오셨나요?
저 완전 세게 왔었습니다.
저는 항상 병을 달고 살았어요.
늘 대학교 2학년.
아, 네네.
뭐 다들 대이병 한 번쯤 다들 오셨을 텐데 저도 대이병이 세게 왔었습니다.
음,
특히나 제가 지방에서 올라왔는데 서울살이가 처음이잖아요. 근데 1학년 때는 이제 기숙사에 살면서 친구들과 좀 어느 정도 좀 지방에 있는 듯한 분위기를 냈다면 2학년 때부터 제가 자취를 시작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너무 외로웠고
음,
음,
그다음에 혼자 살다 보니까 자기 관리도 잘 안 되고, 근데 그런 와중에 뭔가 아, 내가 여기서 뭘 하고 있지라는 현타까지 오면서 좀 주변 사람들한테 부정적인 영향을 많이 끼쳤던 시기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특히나 제가 미안한 점은 그 당시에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힘드니까 남들이 내가 말하지 않아도 알아뒀으면 좋겠다
네.
아,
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제가 남들이 아무런 것도 안 했는데 괜히 담쌓고 지냈던 시기가 아니었나 싶은데 지금 그래도 저랑 친구해주는 그 친구들에게 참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음, 네, 또 그 순간들이 모여서 또 지금의 민성님이 있는 거기도 하니까요.
아, 당연하죠. 그때 없었으면 지금 망나니처럼 살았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평범하지만 또 이 소소한 행복들, 또 소소한 순간들을 뭉쳐서 만든 김민성의 역사 시간 함께 했습니다. 그럼 이제는 다음 코너로 좀 넘어가 볼 텐데요. 다음 코너는 바로 김민성의 개인기 시간입니다. 평범해 보이지만 또 뭔가가 특별해 보이는 우리 민성님. 재주도 좀 많으실 것 같은데 이 방송을 위해 준비하신 개인기가 있다고요?
그 인간극장에서 이제 오스틴이라는 이름의 그 아저씨가 외국인 노동자이신데 평소에 돈 받는 돈보다 이제 추석이 되어서 훨씬 많은 돈을 사장님께 받고 이제 감사 인사를 드리는 그런.
오,
네, 사장님. 아니, 왜 이렇게 돈을 많이 주세요? 아이고.
아니, 선생님, 왜 또 이렇게 말해주세요?
맛있게 먹어, 딸내미랑 와이프랑.
아, 아이고.
사실 평범하다라고 하는 말의 이 어감은 어떻게 보면 이 개성을 중요시하는 요즘은 살짝 부정적으로 들리는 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민성님은 그 와중에도 굳이 평범한 서울대생으로 본인을 지금 소개하고 계신데 이런 질문을 드리기 좀 그럴 수도 있지만 혹시 이 평범한 서울대생이라는 타이틀로 소개되어도 괜찮으신 건가요?
지금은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굳이 평범함이라는 말을 내세운 이유는 예전에 제가 평범함이라는 말을 별로 안 좋아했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음,
이제 사실 평범하다는 말 좋아하는 사람이 뭐 있을 수도 있지만 많지를 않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대학에 와서 진짜 대단한 사람들, 다양한 사람들, 다양한 배경의 사람들을 보면서 와, 저 사람 되게 멋있다. 저 사람 되게 뭔가 내가 보기엔 진짜 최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았는데 이제 저 자신을 돌아보니까 굉장히 내세울 게 없다, 평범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좀 배울 점도 있다.
개성이 없다.
그래서 예전에는 그게 되게 컴플렉스였는데 지금은 그 컴플렉스를 어느 정도 극복한 것 같아서 일부러 제가 저를 소개할 때 평범함이 무기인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다닙니다.
어떻게 보면 이 평범함이 또 진정한 특별함이 될 수도 있다라는 약간 이런 메시지로 해석을 해도 될까요?
아, 네, 맞습니다.
음,
근데 저는 좀 궁금한데요. 어떻게 그 평범함을 자신의 무기로 승화시키게 되었는지 그 과정이 좀 궁금합니다.
사실 이런 거죠.
네.
저는 그러니까 어떤 걸 뛰어나게 잘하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서울대에서 학점을 받아들어도 사실 고등학교 때도 1등은 아니었습니다. 뭐 1등을 한 적도 있었지만 늘 1등은 아니었고, 뭐 방송국 활동을 하면서도 뭔가 아나운서국에 있으면서 내가 가장 잘한다 이런 생각 해본 적 없고 실제로도 그렇다고 생각하고, 근데 저는 어느 곳에 가서나 그 평범하게 있을 수 있다는 것? 약간 주변 사람들이 봤을 때 이 사람이 이 자리 언제나 그 자리에 있을 것 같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게 하는 것?
음,
이제 그런 것도 평범한 사람의 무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굉장히 실제로 다양한 일을 많이 하고 있기도 하고, 이제 그런 곳에서 그냥 잘 자리 잡아서 남들과 비슷하게 그 자기 할 몫을 제대로 해내는 것, 이제 그게 저의 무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음. 또 이렇게 이 평범함 속에서 특별함, 또 이렇게 특별함과 교훈을 함께 지금 꺼내주시고 계신데, 이 민성님 덕분에 이 대화 시간도 더 특별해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민성님, 우리 학창시절과 대학 시절을 돌아보면서 이 후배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또 이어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뭐 취업을 한 것도 아니고 뭐 대단한 사람은 아니라서 해주고 싶은 말이 별로 없습니다. 그냥 알아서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꼭 딱 하나만 얘기하자면 좀 쉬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휴식의 중요성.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서울대생들은 불안하면 더 뭘 더 하려고 하더라고요.
그쵸.
맞습니다. 공감합니다.
내가 불안하다 싶으면 내가 대외활동 하나 더 안 해가지고, 아니면 뭐 내가 학점이 좀 부족해서 약간 결점을 찾아내서 그걸 채우기 위해 뭔가를 더 하는 느낌인데, 제 생각에는 그런 생각을 계속 하다 보면, 그런 마음가짐으로 선택을 하다 보면 안 좋은 선택을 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자기가 그렇게 마음이 들떠서 불안한 마음으로 뭔가를 더 하게 됐을 때 그게 즐겁지도 않을 것 같고, 그래서 그런 마음이 들 때는 좀 쉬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렇다고 자기 맡은 일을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뭐 팀에 들어가서 팀플에 들어가서 무임승차를 하라 이런 얘기는 아니고 그냥 쉴 수 있을 때는 좀 쉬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전하고 싶네요.
휴식을 통한 이 자기 중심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신 거라고 이해를 해도 될까요?
네. 아유, 네. 정리를 아주 잘해주시고 역시 아나운서 준비생답게.
아, 아닙니다. 네. 네, 저도 밥을 먹고 살아야 되니까요.
다르죠?
아, 그렇죠.
네. 자, 이제는 정말 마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부족한 방송이었지만 그동안 즐겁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학기에 또 새로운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녁마당의 진행을 맡았던 이유림,
하동윤,
네, 그리고 저는 김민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약간 감사합니다 부분 한 번 더 찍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저녁마당의 진행을 맡았던 이유림,
하동윤,
김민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성님 감사합니다.
<laughs> 뭐 하는 거예요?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민성님이랑
아, 뭐 하고 있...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까랑 뭐가 다르죠?
그냥 이거 그대로 내보내, 그냥.